삼과 본문 사 시작하겠습니다. We all know that tomatoes are good for our health. 우리는 모두 안다. 토마토가 be good for이 어디 어디에 좋다, 좋다로 해석이 되죠. 우리의 건강에 좋다는 것을 안다. Up until the eight hundreds. 어, 얘는요, 그냥, 그냥 until의 강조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뜻은 뭐뭐까지, 그냥 until이랑 뜻이 똑같아요. 천팔백 년대까지 하지만, 그렇죠? 천팔백 년대까지 most Americans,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생각했었죠. 뭐라고 생각했냐면 tomatoes were poisonous. 토마토가 독성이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In eighteen twenties, in eighteen twenty, a man named Robert Johnson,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천팔백이십 년대에 로버트 존슨이라는 이름의 남자가 라는 뜻입니다. 정확한 해석은 요 named는요, 이름 지어진이라고 보통 해석되죠. 과거 분사고요. 앞에 있는 말을 꾸며주겠죠. 그쵸? 로버트 존슨이라고 이름 지어진 남자란 뜻입니다. Wanted to prove, 증명하고 싶어 했죠. 뭘 증명하고 싶어 했냐면 토마토가 안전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To eat, 먹기에 란 뜻입니다. 요 to부정사는요, 뭐뭐 하기에로 해석이 되고요. 어, 요거 부사적 용법 중에 형용사 수식 용법입니다. 갈게요. So he ate a basket of tomatoes in front of many people watching him. 그래서 그는 먹었다 a basket of tomatoes. 어, 토마토 한 바구니를 그냥 먹은 거죠. 한꺼번에 in front of many people. 많은 사람들 앞에서요. Watching him. 얘도 요 people을 꾸며주는 말이죠. 우리가 항상 뭐 다른 애들 다 똑같아요. 그 분사가 명사 뒤에 분사가 오면요, 이 중간에 주격관계대명사랑 비동사가 같이 날아간 걸로 보죠. 얘도요. Who are, who were 해도 되고요. Who were 이겠네요. Who were watching him 이라는 말이 생략됐었죠. 그래서 그를 보고 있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토마토 한 바구니를 먹었다. They all expected him to die. 어, 그들은 모두 예상했다. 그가 죽기를 이렇게 되는데 어, 얘, 요, 이 자체는 오형식으로 쓰여 있어요. 그쵸? 얘가 목적 보어죠. 이 사람이 이런 일을 하게, 이런 일을 할 것으로 예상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expect는 원래 기대하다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 지금 죽기를 기대했다 뭐 이렇게 하면 조금 이상하니까 그냥 예상하다로 할게요. 원래 예상하다라는 뜻으로도 써요. expect가. 음, 여긴 예상하다가 맞겠죠. 그가 죽을, 죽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쵸?
<coughs> But nothing happened to him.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에게. Ever since then, 그때 이후로 이런 뜻이죠. 그쵸? 그때 이후로 계속 Americans have enjoyed eating tomatoes. 미국인들은 즐겨왔다입니다. 현재 완료의 계속의 뜻이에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뭐뭐 해오고 있다는 뜻이죠. Eating tomatoes. 토마토 먹는 것을 해, 즐겨오고 있다는 뜻이고요. 어, 요 enjoy는요, 목적, 목적어로 동명사만 취합니다. We are no longer afraid of tomatoes, but some insects are still scared of them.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는다 토마토를 이렇게 됩니다. No longer는 더 이상 이란 뜻이고 정확히는 얘 때문에 이 문장 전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부정문이 돼버려요. 더 이상 두려워한다가 아니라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는다라고 해석하셔야 돼서 해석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토마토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하셔야 돼요. But some insects, 하지만 몇몇 곤충들은요, are still scared of them. 여전히 어, 그것들을 두려워합니다. 여기서 그것들은 토마토겠네요. 그리고 무엇 무엇을 두려워하다라고 할 때 be afraid of, be scared of 둘 다 뭐뭐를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라는 뜻이고요. 여기 전치사가 of인 거 기억해 주세요. If you want to keep insects away from your room, place a bowl of crushed tomatoes in a corner of your room. 만약 너가 벌레들을 너의 방에서 너의 방에 들어오는 걸 막고 싶다면 약간 이런 뜻입니다. Keep away from이 못 들어오게 하다 약간 이런 뜻이에요. 그쵸? 그쵸? 못 들어오게 하다. 그러니까 곤충들을 너의 방에 못 들어오게 하고 싶다면 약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Keep away from이 약간 쫓아내다, 못 들어오게 하다 약간 이런 뜻이거든요. Place a bowl of crushed tomatoes 이렇게 되는데 여기선 place가 동사로 쓰였습니다. place는 동사로 쓰면 놓다란 뜻이거든요. 그리고요, 여기 지금 지워져서 안 보이는데 여기 중간에 컴마가 하나 있었어요. 그쵸? 여기서 만약 너의 방에 못 들어오게 하고 싶으면 하고 여기서 다시 문장 시작하거든요. 문장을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얘는 명령문이겠죠. 동사로 시작하니까요. Crushed tomato, 부서진 토마토 한 대접이겠죠. Bowl은요. 한 대접을 놔라 라는 뜻입니다. Crush, 요거는 crushed가 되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crush는 정확한 뜻이 원래 부수다입니다.
그러면은 얘가 현재 분사로 쓰면요. crushing은 부수는 이란 뜻이겠죠. 당연히. crushed가 부서진이란 뜻이 될 거고요. 부수어진, 부서진 이란 뜻입니다. 토마토는요. 부수는 토마토란 얘기는 토마토 자기가 뭔가 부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crushing tomato라는 말은 말이 안 되겠죠. 그쵸? 토마토는 누군가에 의해서 부서진 거기 때문에 어, 부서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부서진 토마토, 과거 분사를 쓰시는 게 맞습니다. In a corner of your room, 너의 방 구석에다가 라고 하시면 되죠. Insects, insects will not come near the tomatoes. 곤충들은 오지 않을 것이다. 토마토 가까이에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바로 파트 사 볼게요. We all know that tomatoes are good for our health. 어, 요 what이랑 that을 구별하는 방법은 그때도 설명을 했었어요. what하고 that 둘 중에 하나를 골라라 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어, 접속사 that, 그렇죠? 접속사 that, 관계대명사 that, 관계대명사 what 세 개 중에 고르라는 문제였죠. 각각의 특성들은 그때 설명을 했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볼게요. 얘는 선행사가 없고요. 뒤에가 완전합니다. 관계대명사 that은요. 당연하게도 선행사가 있고요. 뒤에가 불완전합니다. 왜냐? 관계대명사니까요. 관계대명사 what은요. 선행사가 없어요. 원래 관계대명사들은 선행사가 다 있어야 되는데 얘는 선행사를 자기가 잡아먹은 관계대명사죠. 그리고 뒤에가 불완전합니다. 당연하죠. 관계대명사니까. 이 문장은요. 요 what하고 that 앞에 지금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that은 아닐 겁니다. 그러면은 얘랑 얘랑 둘 중에 뭘 써야 되는지 구별을 해야 되는데 둘을 구별하는 유일한 방법은 뒤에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여부이죠. 해석으로도 구별할 수 없어요. 왜냐면 둘 다 해석이 뭐뭐 하는 것이라고 되기 때문에요. 그러면은 뒤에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봅시다. Tomatoes are good. 주어, 동사, 비동사는요. 뒤에 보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쵸? 이형식 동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뒤에 good이라는 보어가 있죠. 그러면 이 문장은 사실 완전합니다. 그러니까 완전하니까 관계대명사 what도 안 되고 that이 되는 거겠죠. 다음 가보겠습니다. Up until the eight hundreds, however, most Americans thought. 얘도 똑같아요. 사실 지금 한 거 또 그대로 나왔죠. 뒤에 거를 먼저 해볼게요. 토마토는 독성이 있다. Tomatoes were poisonous가 되겠습니다. 이건 넘어갈게요. 그렇죠? 어, 얘가 독성이 있는 형용사라고 형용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 did라는 이 동사는 못 써요. 그쵸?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이런 동사들은 못 쓰고요. 보어를 가져야 되는 동사들을 쓸 수 있죠. 그쵸? 이형식 동사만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뒤에 또 toma, tomatoes were poisonous 해가지고 주어, 동사, 보어가 다 있어요. 이 형식으로 완전하기 때문에 문장이 that을 쓰시면 됩니다. 다음 갈게요.
어, Johnson wanted to prove 넘어갈게요. 또 나왔네요. what하고 that이요. 여기 wanted to prove니까 이 상태에서 보겠습니다. 선행사 없어요. to prove는 선행사가 될 수가 없어요. 그쵸? 그러니까 선행사 없으니까 관계대명사 that은 아니고요. 뒤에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만 보면 되겠네요. 얘는 be동사기 때문에요. 이형식 동사죠. 뒤에 오는 말이 보어일 겁니다. 그쵸? 뒤에 오는 말 보어는 보어라는 자리에는 명사나 형용사밖에 원래 원칙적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safe. 부사는 안 되고요. 그리고 또 봤더니 주어, 동사, 보어 다 있으니까 또 뒤에가 완전하니까 that 쓰시면 되고요. So he ate a basket of tomatoes in front of many people watching him. 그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란 뜻이죠. 그, 그러니까 수동의 뜻이 필요가 없어요. 능동의 뜻으로 우리가 지금 써야 하니까요. They all expected him to die. 여긴 to부정사 자리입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이거 오형식이거든요. 그들은 모두 예상했다. 그가 죽는다고 예상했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 오형식인데 오형식 요 자리는요. 목적 보어 자리죠. 그렇죠? 이게 목적 보어란 뜻이에요. 그렇죠? 목적 보어 자리는 어쨌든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명사나 형용사밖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die라는 동사는 원래는 들어갈 수가 없죠. 근데 앞에다가 to를 붙여가지고 더 이상 동사가 아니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원래 to부정사 자리가 맞아요. 그쵸? 원래 to부정사 자, 자리가 맞는데 예외적으로 to부정사를 안 쓰는 경우가 있, 있는 것 뿐이죠. 여기 요 동사가 사역동사나 지각동사일 때는 여기다가 to부정사를 안 쓰는 것 뿐입니다. 됐습니다. Ever since then, Americans have enjoyed eating. Enjoy는요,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해요. 굉장히 유명한 동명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입니다. We are no longer afraid of tomatoes, but some insects are still scared of them. 얘는요, scaring을 쓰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scare이라는 동사는 우리 감정동사라고 해서 감정동사 중에 하나죠. 무서워하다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얘는 분사 두 개가 나올 수 있어요. scaring이 나올 수 있고 scared가 나올 수 있는데 scaring이라는 말은 무섭 무서워하다니까 이걸 그대 아 무서워하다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무서워하다가 아니라 무섭게 하다입니다. 무섭게 하다. 겁을 주다 약간 이런 뜻이에요. scare가요. 그러니까 scaring 얘가 가진 동사의 뜻을 그대로 가지는 능동의 뜻인 현재 분사는요. 무섭게 하는 이란 뜻이 돼요. 얘의 수동의 뜻이 되는 과거 분사는요. 무슨 뜻이 되냐면 무서 무서워지는, 그러니까 무서움을 당하는 이란 뜻이 되죠. 이게 결국 무서운이란 뜻이거든요. 무서워하는, 그쵸? scared가 무서워하는 이란 뜻이 되니까 과거 분사가 되는 게 맞습니다. 그쵸?
If you want to keep 넘어갈게요. 이거는요. Want to 플러스 to 부정사 bowl of crushed tomatoes. 얘는 얘는 이제 부서진 토마토라고 해가지고 어, 과거 분사가 필요하죠. 왜냐하면 우리가 수동의 뜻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설명했으니까 넘어가게 갈게요. Insects will not come near the tomatoes 이렇게 됩니다. 얘는 become은 이거는요. become을 여기 띄어쓰기 잘못한 게 아니라 이게 come의 수동태를 쓴 것 같아요. 그렇죠? 얘는 능동이죠. 하나만 알아두세요. 그 come은요, 수동태로 쓰지 못하는 일형식 동사입니다. 일형식 동사라서요. 수동태를 거의 쓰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수동태 필요 없죠. Insect will not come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Near the tomatoes.